지난편 알아보자 시리즈가 상당히 맛있는 조회수를 뽑고 있어 이게 개꿀맛 유튜브각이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빠가사리 쉐끼 빡돌군. 하지만 최근에 올린 단근의 영상이 노출수 일 점 육만의 조회수 칠백 달이 밖에 나오지 않고 마는데 또다시 알고리즘님의 간택에 응하지 못한 그의 유튜브각. 과연 이 모자른 쉐끼는 언제쯤 자기 자신을 억까하지 않을 것일까? 그리고 그는 과연 언제까지 꺾이지 않고 유튜브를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 반갑습니다. 모질이 쉐끼 빡돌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죽지도 않고 돌아온 알아보자 시리즈 낭만 넘치는 거너 알토에 대한 영상이다. 필자가 만들고 싶은 캐릭터 영상은 정말 차고 넘칠 정도로 많지만 공식 정보가 얼마 없는 현재의 입장에선 만들 영상이 그닥 존재하지 않는다. 특히 일린이라는 캐릭터를 꼭 다뤄보고 싶은데 CBT가 열린다면 반드시 정보를 긁어모아 만들 테니 기대해줘라. 자, 아무튼 다시 영상 주제로 돌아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 알토에 대한 설정이다. 또 이야기가 길어지면 재미없을 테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알토는 검은 해안이라는 지역 소속 정보 상인으로 굉장히 실력 좋은 상인이라고 한다. 겉으로는 돈만 많이 쳐주면 그 어떤 정보라도 팔 것 같은 장사꾼이지만 사실 나름대로의 신념을 가지고 사는 인물로 중요한 정보를 얻어 벼락부자가 되려는 사람들에겐 감당 못할 만큼 높은 값을, 가족을 찾으려 정보를 구하는 소녀에겐 사탕 한 개만 받을 정도로 선한 인물이라 한다. 또한 태생부터 선천형 공명자라는 것으로 보아 태어났을 때부터 공기를 다루는 능력이 있던 것으로 추정된다. 성격은 대단히 유한 성격으로 우울한 사람이 있다면 즐겁게 만들어주고 그가 있는 곳에는 항상 환호와 즐거움이 가득하다고 한다. 그러니 정보 상인으로서는 주도 면밀하고 냉철한 모습을, 평소에는 가볍고 부드러운 모습을 가진 캐릭터라 볼 수 있다. 평소에는 가벼운데 진지해질 때는 진지해지는 캐릭터. 어? 그거 완전 실눈캐. 알토는 안개를 활용해 동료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분신을 만들어 적의 시선을 끌거나 공명 해방으로 동료에게 공격 버프를 제공하는 식의 역할 말이다. 그러니 음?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봤을 때 알토는 딜러라기보단 유틸형 서포터에 가깝다는 것이 필자의 판단이다. 만약 틀리면 어쩔 거냐고? 뭘로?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무튼 알토의 전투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알토의 공명 회로에 대해 이해해야 한다. 알토는 안개 소용돌이라는 설치 기술을 활용해 딜을 넣는다. 이 안개 소용돌이는 일반 공격의 막타와 공명 스킬을 사용할 때 발생하며 안개 소용돌이를 뚫고 지나간 총알은 기류 속성의 피해를 입힌다. 또한 총알이 안개 소용돌이를 뚫고 적을 명중시키면 알토의 안개 방울이라는 코스트가 회복되는데, 이는 알토가 안개 소용돌이를 통과할 시 안개 방울이 소모되며 연무탄이 자동으로 적에게 날아간다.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쉽게 설명하자면 스킬을 쓰고 평타를 치거나 일반 공격에 막타를 치면 딜이 더 들어감과 동시에 스택이 쌓이고 이 스택은 안개 소용돌이를 알토가 지날 때 터진다 정도만 이해하고 있으면 충분하다.
그러니 일반 공격의 막타와 공명 스킬을 활용해 스택을 쌓고 스택이 다 쌓이면 터치는 식으로 딜을 넣으면 되겠지. 그럼 사실상 일반 공격과 공명 스킬에 대해선 다 알아본 거나 다름없다. 여기서 더 추가할 건 공명 스킬을 쓰면 적의 어그로를 분산시키는 환영을 소환한다는 것 정도. 그럼 마지막으로 알아볼 건 공명 해방뿐이다. 공명 해방은 알토가 유틸형 서포터라는 것을 증명하는 기술인데, 알토가 전방의 허공의 문을 생성하고 총알이 이 허공의 문을 통과하면 피해가 증가한다. 또한 이 피해 증가는 모든 원거리 기술을 포함하기 때문에 알토뿐만 아닌 다른 원거리 수단을 가진 캐릭터와도 상당히 시너지가 좋다. 그러니 어그로를 담당하는 공명 스킬의 환영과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는 공명 해방을 주력으로 삼는 캐릭터라고 총정리를 할 수 있겠지. 이상으로 알토에 대해 알아보았다. 전투 메커니즘을 알기 전에는 캐릭터가 스타일리시하고 움직임도 빨라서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supporting이 중심이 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 뭔가 아쉽기 그지없다. 그래도 혹시 모르지, 딜이 뒤지게 세면 그대로 낭만 백 퍼센트의 캐릭이 될 테니까. 제발 알토를 낭만 거너로 만들어주길 쿠로게임즈에게 간절히 기원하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